안녕하십니까? 수지 황연식입니다. 오늘은 충남 당진시 우강면 솔뫼로 백삼십에 위치한 솔뫼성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소나무가 묘를 미루고 있다 하여 순우리말로 솔뫼라 이름 붙여진 곳으로 한국 최초의 사제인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가 탄생한 곳입니다. 솔뫼성지는 천칠백팔십사 년 한국 천주교회가 창설된 직후부터 천팔백십사 년 해미에서 순교한 김대건 신부의 증조할아버지 김진우 비호, 천팔백십육 년 대구 관덕정에서 순교한 작은 할아버지 김종환 안드레아, 천팔백삼십구 년 서울 서소문 밖에서 순교한 아버지 김재준 이냐시오, 천팔백사십육 년 서울 한강 새남터에서 순교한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에 이르기까지 사 대에 걸친 순교자가 살던 곳입니다. 천구백육 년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의 순교 육십 주년을 맞아 당시 합덕성당의 주임 신부였던 크램프 신부는 주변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생가터를 고증하였습니다. 그 후 천구백사십육 년 순교 백 주년을 맞아 동상과 순교 기념비를 세우면서 소나무 군락지를 중심으로 성지가 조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문화재위원들의 고증과 와편들의 발굴을 통하여 충남문화재 제백사십육 호로 지정되었고 이천사 년 생가 안채가 지금의 모습으로 복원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 십오일 프란치스코 교황의 솔뫼성지 방문을 앞두고 국가문화재위원들의 지질조사와 고증이 있었으며 국가사적지 제오백이십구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 아시아 청년대회와 한국청년대회가 대전교구에서 개최되면서 프란치스코 교황이 방한했고 그때 솔뫼성지에서 아시아 청년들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을 맞아 기억과 희망의 대성전과 함께 카톨릭 예술공간을 조성하여 아름답고 경건한 솔뫼성지로 재탄생했습니다. 순례자들에게 고요히 삶을 묵상하고 더욱 기도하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유네스코는 이천사 년부터 유네스코가 추구하는 이념과 가치가 일치하는 전세계 역사적 사건 인물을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로 선정하여 세계적 중요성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의 삶과 업적은 유네스코에서 인정받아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인물로 솔뫼성지는 세계적 천주교 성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